안녕하세요, 택티카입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연승 행진이 멈췄지만 단단한 수비와 효과적인 공간 활용으로 여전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시메오네 전술을 분석해봤습니다. Average 포지션을 살펴보면 사이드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들의 교차 움직임을 통해 다양한 유닛들이 공격 상황에 자연스럽게 투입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위협적인 공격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시메오네 전술의 핵심이라 볼 수 있죠. 먼저 탄탄한 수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포메이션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시작했을 경우 4-2-2-2 형태로 전환해 상대의 중앙과 대각선 패스 루트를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여기서 측면 빌드업이 시작되면 사이드 미드필더가 진행 방향으로 이동해 더블 팀을 만들고, 다시 전진하면 라인의 간격을 좁혀 좁은 간격의 mid block을 만들고, 다시 측면으로 이동하면 좁은 더블 팀을 만들죠. Low block 때는 큰 압박 움직임보다는 안정적으로 공간을 방어해내며 5-3-2로 전환하기도 합니다. 전방 압박 시에는 미드필더 중 한 명이 올라와 수적으로 같은 비율을 맞추며 4-1 빌드업을 방해하고, 다시 mid block 좁은 4-4-2, low block 5-3-2에서 상대가 숫자를 많이 둘 경우에 미드필더도 내려와 6-2-2, 박스 근처의 5-2로 인터벌 진입 통로를 가로막기 등을 볼 수 있죠. 공격 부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큰 방향 전환의 플레이로 대응하고 있는 반대 측면을 활용하며 사이드 유닛에게 스루 패스를 넣을 때 풀백이 안쪽으로 침투하는 움직임을 함께 가져가면서 상대 수비의 균형을 흔들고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안쪽으로 들어온 풀백의 인터벌 활용, 그 타이밍에 맞춘 사이드로 빠진 미드필더의 스루, 다시 사이드로 빠진 미드필더, 풀백의 안쪽, 그리고 직진의 쇄도. 이번엔 전방에서 등지면서 버티는 옵션을 더해 터치라인으로 붙어가는 사이드 플레이어 활용. 역습 상황에서 최소 4명의 선수가 각각의 틈으로 진입해 2차로 올라온 데파울의 슈팅 찬스. 이번에도 각기 다른 채널에서 침투하는 공격 유닛, 속도로 상대 수비 복귀의 리스크를 이용하고 빠른 크로스로 골. 진행 방향 쪽으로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좁히고 미드필더가 폭을 제공하는 포지셔닝, 안쪽으로 들어와 패스 옵션을 제공하는 갤러거. 파이널 서드에서도 반복되는 대각선의 인터벌 움직임, 타이밍에 맞춘 공격 유닛의 마지막 쇄도 및 득점. 중앙 지역에서 길게 뿌려주는 패스를 시작으로 더미 플레이, 그리즈만의 대각선 전진, 그리고 직선 쇄도 움직임이 전개됩니다. 특히 대각선 한 번, 직선 한 번이라는 안쪽과 바깥쪽을 활용한 다양한 움직임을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을 효과적으로 무너뜨리는 시메오네볼의 디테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술은 penetration 각도에서 구체적인 정교함을 보여줍니다. 이제 FM 전술, 전반적인 대형은 변형 4-4-2, 시메오네와 갤러거는 역할이 소폭 다르기에 다른 위치로 두고 데파울과 바리오스 역할이 다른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빠르게 개인 지침 볼게요. 윙백에 더욱 앞으로 전진하라, 투톱의 포지션 자유 끝. 제가 항상 말하지만 너무 많은 지침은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전술 성향 일반형인 이유는 밸런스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고 상대 올라온 수비 라인을 활용해야 하기 때문. 소유 시 약간 넓게 공간 패스 전개, 다양한 루트 확보를 위해 방향은 키지 않음. 얼리 크로스를 공간 패스랑 섞으면서 인터벌 침투 패턴 살리기. 전환 시는 역습만 켜줍니다. 수비는 mid block의 밖으로 유도만 켜줘서 안정감을 가져줍니다. 네, 이렇게 전술 설정이 다 끝났습니다. 게임 장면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